지금부터 콘텐츠 운영 관리 메뉴 그룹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콘텐츠 운영 관리 메뉴 그룹은 질문은행 등록, 콘텐츠 생성, 콘텐츠 출판, 콘텐츠 참여 결과로 구성되어 있으며 콘텐츠의 제작과 그 결과는 상기 4개의 메뉴를 활용해서만 제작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프로그램에서 콘텐츠라 하면 시험지 또는 설문지를 의미합니다. 질문은행 등록, 콘텐츠 생성, 콘텐츠 출판 메뉴는 콘텐츠를 만드는 메뉴이며 콘텐츠 수행 결과 메뉴는 말 그대로 제작된 콘텐츠의 참여 결과를 알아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질문은행 등록 메뉴는 질문을 만들어 등록하는 메뉴이며 콘텐츠 생성과 콘텐츠 출판은 문제지, 설문지 등 콘텐츠를 만드는 메뉴입니다. 콘텐츠 생성 메뉴는 주로 시험지, 설문지 등 콘텐츠를 제작하는 기능을 합니다. 또한 자주 사용하는 콘텐츠를 미리 제작하여 보관하고 있다가 콘텐츠 출판 메뉴의 불러오기 기능으로 복사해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콘텐츠 출판 메뉴는 직접 콘텐츠를 만들 수도 있지만 콘텐츠 생성 메뉴에 제작된 콘텐츠를 복사해 불러오는 방식으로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또한 이곳에 등록되어 있는 콘텐츠만이 회원들이 참여하고 응시할 수 있습니다. 질문은행 등록 메뉴는 질문이나 문항을 제작하여 등록하는 메뉴입니다. 또한 콘텐츠 생성 메뉴에서 콘텐츠를 제작할 때 파일 첨부나 링크 방식이 아닌 조합형으로 제작할 때 사용됩니다. 콘텐츠 참여 결과 메뉴는 말 그대로 제작된 콘텐츠에 회원이 참여한 결과를 살펴볼 수 있는 메뉴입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콘텐츠 생성과 출판 메뉴는 시험지를 만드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질문은행 등록 메뉴는 시험지에 사용될 질문 문항을 만들어 보관하고 있다가 시험지를 만들 때 가져와 사용합니다. 단, 첨부 파일형, 링크형으로 콘텐츠를 제작할 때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콘텐츠 생성 메뉴에 등록되어 있는 콘텐츠를 콘텐츠 출판 메뉴로 필요에 따라 가져옵니다. 콘텐츠 출판에 등록된 콘텐츠들만이 회원들이 참여해서 응시할 수 있으며 그 결과는 콘텐츠 참여 결과 메뉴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콘텐츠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콘텐츠 생성 메뉴를 클릭합니다. 리스트 상단의 신규 등록 버튼을 클릭합니다. 콘텐츠 제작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단에 5개의 메뉴가 생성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중 도움말 보기 메뉴를 클릭하시면 제작 방법에 대해 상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도움말에 맞춰 원하시는 콘텐츠를 제작하시면 됩니다. 이것으로 콘텐츠 운영 관리의 전체적인 운영과 제작에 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